윤석열이 국힘에 들어올 때 신천지의 10만 명 가입으로 본격화됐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통일교도 끌어들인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이 특검 수사 대상에서 신천지는 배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교유착 범죄에 대한 노골적 은폐 공작입니다. 그만 억지 부리시고 조속히 통일교 등 특정 종교단체 정교유착 특검법 처리에 협조하기 바랍니다. 언론 보도에 의하면 통일교의 정치권 전방위 로비는 2020년부터 집중됐다고 합니다. 통일교는 이런 노력의 결과로 대선 직후인 22년 3월 22일 윤영호와 윤석열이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윤석열은 한학자 총재에게 감사 인사를 꼭 전해달라고 거듭 말했습니다. 녹취록에 담긴 말이라고 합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유사 종교 집단의 당내 경선 좌우는 윤석열이 국힘에 들어올 때 신천지의 10만 명 가입으로 본격화됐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통일교도 끌어들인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내부 고발입니다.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은 통일교와 신천지가 개별 정치인들에 대한 로비를 넘어 국힘 대선 후보 경선에 노골적으로 개입했고 윤석열의 집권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정치자금 사건이나 뇌물 사건을 넘어서는 범죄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번 특검은 단지 통일교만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조국 혁신당이 기왕 특검을 하려면 통일교를 비롯한 정교유착 의혹이 있는 모든 종교단체들까지 수사 대상으로 해야 한다고 강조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신천지를 수사 대상에서 제외하자고 하는 것은 결국 위법적 정교유착 의혹을 은폐하는 일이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힘이 침대 축구를 하면서 사실상 특검을 거부한다면 국민들은 또 뭔가를 감추고 있다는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